네, 오늘 아이언샷 슬라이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어, 이 아이언샷 정말 이 정교하게 똑바로 보내서 핀 옆에 딱 섰을 때 와, 버디 찬스다 이런 느낌 있어야죠.
네.
네, 근데 어, 이 아이언샷이 제멋대로 안 가고 오른쪽으로 가는 샷이 나올 때마다 정말 힘이 빠지죠. 네, 이렇게 더운 날 정말 이 아이언샷이 삐뚤어 가면은 아주 힘이 빠집니다.
음.
그래서 오늘 제가 레슨을 하기 전에 샷을 한번 쳐볼게요. 네. 자, 이렇게 오른쪽으로 지금 날아가고 있는 이 샷.
네.
네, 정말 더위 먹을 뻔할 샷인 것 같아요.
저 정도만 돼도 감사하죠, 사실은.
네.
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아이언샷 슬라이스에 대해서 알려드리는데 우선 이 슬라이스에 대한 제가 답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어, 뭐죠?
네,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 그게 바로 뭐냐면요. 자, 그 답은 바로 이 클럽 페이스에 있습니다.
음.
자, 이 클럽 페이스가 임팩트가 되는 순간에 열려 맞으면 사이드 스핀이라는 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발생을 해요. 지금 요게 똑바로 맞는 거고 이렇게 맞으면은 열려 맞게 되겠죠. 자, 이게 바로 슬라이스의 주 원인이에요.
아.
그래서 오늘의 답은 바로 이 클럽 페이스에 있어요. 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샷을 하면서.
네.
자, 헤드를 열어놓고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럽 페이스를 열어놓고, 자, 이렇게 샷을 하면, 자, 오른쪽으로 지금 많이 휘고 있어요.
아, 밀리네요. 네.
자, 이렇게 많이 휘고 있는데, 자, 지금 보면요, 사이드 스핀을 한번 같이 보면요, R이라고 하고 이천백칠십칠이라고 떠 있어요.
네.
네, 저게 뭐냐면요, 자, 이 공을 보게 되면요, 이 공이 이렇게 보면은 이 점이 있죠.
음.
이 공의 회전을 계산해서 나오는 숫자가 저 이천백칠십칠이에요.
아.
네, 그러면 이게 열려 맞게 되면요, 이렇게 열려 맞게 되면 이 공이 맞는 순간에 이렇게 회전이 발생이 돼요. 이 회전이 발생이 되면서 공이 바람의 저항을 이렇게 바람의 저항이 생기면서 오른쪽으로 휘는 게 바로 이 슬라이스예요.
네. 아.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슬라이스가 나면은 몸이 열려서 그렇다, 뭐 많은 것들이 나와요. 네. 근데 그러한 동작들은 결국 클럽 페이스가 열리게 만드는 동작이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요.
그렇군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클럽 페이스만 맞을 때 열려 맞기만 안 하면 슬라이스는 안 나요.
음.
네. 그래서 제가 공을 다시 한번 쳐보면요.
네.
자, 헤드를 좀 닫는다라는 느낌으로 공을 한번 쳐볼게요.
자, 지금 닿는다라는 느낌으로 공을 쳤어요.
오.
그러면 이번에는 사이드 스핀이 L이라고 하고 천칠백이십칠이 나왔어요.
아, 아까는 R이 라이트 오른쪽을 의미했고요.
네. 그렇죠. R이 라이트로 스핀이 먹었다는 거죠.
네.
오른쪽으로. 이번엔 왼쪽으로 스핀이 먹었다는 거예요.
레프트.
네. 그래서 왼쪽으로 이제 스핀이 생기니까 왼쪽으로 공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맞는 순간에 클럽 페이스 면이 슬라이스를 만드는 동작을 만들죠.
음.
그래서 열려 맞는 동작만 안 나오게 하면 여러분들도 슬라이스 안 낼 수 있어요.
어.
똑바로 보낼 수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제가 네?
그렇게 간단한 문제인가요, 그러면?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되는 건가요?
아주 간단하죠.
아, 네.
네. 그래서 모든 구질을 사실 클럽 페이스만 내가 자유자재로 컨트롤만 할 수 있으면 내가 원하는 구질을 다 만들어 칠 수 있어요.
음.
네. 제가 뭐 원하는 구질 있으세요? 제가 한번 쳐볼까요?
원하는 구질이요?
네.
어, 드로우요.
드로우요? 제가 그럼 드로우를 한번 쳐볼게요.
네. 우와. 너무 쉬운가요? 오, good
네, 드로우가
오,
shot.
걸리죠?
샷.
자, 드로우는 사실 제 평상시 구질이어서 좀 쉬워요.
아, 그래요?
네.
그 페이드 되세요?
아, 당연하죠. 저 장재식이에요.
<laughs> 아, 네네네.
아, <laughs> 네, 페이드 한번 쳐볼게요.
아, 빨리 쳐보세요. <laughs> 우와.
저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도는 페이드가 나오죠.
오, 진짜 쉽게 치네요, 장재식 프로는.
네. 저 근데 이게 이 클럽 페이스를 컨트롤할 수 있는 원리만 알면 돼요. 네, 아주 쉬워요.
음.
자, 뭐냐면요. 어드레스 때부터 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면요. 어드레스를 설 때 이 클럽 페이스를 컨트롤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작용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그립이에요. 네, 손이 하는 역할이 아주 커요.
어.
근데 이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골퍼분들은 대부분 보면요, 이 그립을 칠 때 엄지손가락을요 가운데 이렇게 맞춰요.
음.
네, 클럽의 로고들이 이렇게 셋, 중간에 이렇게 세팅되어 있어요. 그러면 엄지를 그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잡아요.
네.
자, 근데 저는요 이렇게 그립을 쥐면은 이 그립을요 슬라이스 그립이라고 표현을 해요.
음.
네, 이 그립을 잡게 되면은 헤드를 돌릴 수 있는 작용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그립을 쥘 때 살짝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 잡으세요 라고 표현을 해요.
아.
네. 자, 근데 더 왼쪽으로 잡으면 더 슬라이스가 납니다. 제가 왼쪽으로 돌려 잡고 오른손도 왼쪽으로 이렇게 감아서 잡고 한번 쳐볼게요.
네.
자, 이렇게 치면 굉장히 심한 슬라이스가 나와요.
음, 슬라이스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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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립을 이렇게 쥐게 되면요, 왜 슬라이스가 나냐면요, 자, 오른손이 오른팔 오른손이 왼팔 왼손보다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그립을 잡게 되면, 자, 지금 이 팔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그립을 잡으면요, 자, 왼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동작이 안 나와요.
아.
그러면 클럽 페이스를 똑바로 이렇게 놓고요. 자, 왼손이 밑에 가고 오른손 오른팔이 위에 가게 그립을 잡아 놓으면요, 이 헤드를 닫을 수가 없어요.
음.
오른쪽으로 이렇게 있는 게 열리는 동작이고요. 요게 스퀘어고요. 요게 닫히는 거예요.
음.
왼쪽으로 이렇게 돌리는 게 닫히는 거예요. 네, 이 동작이 나오면 훅이 날 거고요. 이 동작이 나오면 슬라이스가 나요. 근데 양팔을 왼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그립을 오른팔이 위에 왼팔이 밑에 가게 잡아놓은 상황이 되면 돌릴 수가 없어요.
아.
네, 릴리스를 이미 해놓은 상태가 돼버리는 거예요. 자, 그럼 왼쪽으로는 못 돌리지만 오른쪽으로는 많이 돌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공이 맞게 되면 슬라이스가 무조건 나요.
네.
네, 그래서 반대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왼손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는 게 위로 가고요. 왼팔 왼손이 위로 가고 오른팔 오른손이 밑으로 가게 그립을 쥐면요, 이렇게 왼쪽으로 돌려서 헤드를 닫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그래서 그립을 이렇게 잡으면 슬라이스를 쉽게 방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
제가 한번 심하게 왼팔 위로 오른팔 밑으로 해서 한번 쥐어 볼게요.
네, 심한 훅 그립인 거죠?
자, 이렇게 심하게 잡고 한번 쳐볼게요.
네. 어, 왼쪽으로 가네요.
자, 그렇죠. 왼쪽으로 심하게 가요.
네.
네, 그래서 이 그립만 어, 어느 정도 오른쪽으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돌리면서 공을 쳐보면요, 오른쪽으로 가던 공이 조금 조금씩 슬라이스가 덜 나기 시작을 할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 어드레스를 딱 설 때 그립을 쥘 때요, 왼팔이 오른팔보다 위로 가게 이런 모양이 나와줘야 돼요. 팔 모양이요. 이렇게 반대로 오른팔이 위로 가고, 자, 왼쪽 화면을 보면 오른팔이 위로 가고 그리고 왼팔이 밑으로 가는 이런 동작이 나오게 되면요, 자, 이러면 슬라이스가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반대로 오른팔이 밑에 왼팔이 위로 가게끔 그립을 쥐어 주셔야지만 슬라이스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요 동작이 우선 첫 번째로 슬라이스를 막는 동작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런 동작으로 나는 어드레스를 하는데 그래도 슬라이스가 난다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게 뭐냐면요, 자, 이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은요, 우선 클럽 페이스가 제가 아까 답을 드렸죠. 어떻게 된다 그랬죠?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
열려 있죠.
열려 있어서 그래요.
네.
그래서 어드레스 이렇게 쓰고 훅 그립을 잡아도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이 있어요. 자, 그런 분들이 왜 그러냐면 백스윙을 들 때 여기서요, 헤드를 그대로 공을 바라보게 헤드 면이 이렇게 takeaway가 돼야 되는데 takeaway를 할 때요, 여기서 손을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요.
음.
네, 손을 돌리면 이 클럽 페이스 면이요, 이렇게 돌아서 하늘을 봐요. 자, 이렇게 돌아서 하늘을 봐요. 이런 동작이 나오면 헤드가 열리는 동작이에요. 이 상태로 갔다가 그대로 끌고 들어와서 임팩트가 되면 이렇게 열려 맞으면서 슬라이스가 이렇게 납니다. 네. 그래서 백스윙을 들 때, 백스윙을 할 때 클럽 페이스 면이, 자, takeaway 할 때 공을 바라보면서 간다라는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테이크, 헤드 면이 takeaway 때 공을 바라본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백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근데 대부분 슬라이스가 나는 분들은 클럽 헤드의 면이 하늘을 바라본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해요.
음.
그래서 요 동작을 이렇게 하면 헤드가 휙 뒤로 빠져요. 이렇게.
네.
그러면 어? 너무 뒤로 간 거 아니야 하면서 여기서 번쩍 들어 올리기 시작을 해요. 네. 그러면 스윙의 궤도가 굉장히 가파라지죠. 클럽 페이스는 열리고 스윙의 궤도는 가파라지고 다운스윙 때 깎아치는 스윙 궤도가 만들어져요. 그러면 무조건 슬라이스예요. 네.
네.
그래.
지금 같은 경우로 테이크백을 하는 분들을 보면은 손목을 좀 사용했다라고 봐도 될까요?
그렇죠. 손목을 돌렸다라고 생각하면 되죠.
네.
이렇게 손목을 돌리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열리는 동작이기 때문에요. 손목을 돌리지 않고 takeaway 때는요, 양팔을 몸에 붙여놓고 요 상태 그대로 몸을 돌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자, 손목으로 이렇게 시작하는 분들이 있어요. 몸을 쓰지 않고 그래서 손목으로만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 아니라 몸이 같이 턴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요 클럽 페이스 면이 공을 바라보면서 takeaway가 가능해져요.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클럽 페이스 면을 유지한 상태에서, 자, 백스윙을 여기서 할 때 위로 드는 게 아니라 조금 완만하게 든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위로 든다라고 생각하면 가파른 스윙 궤도가 그려지면서 이렇게 깎아치는 스윙 궤도가 만들어져요. 다운스윙 때요. 그래서 백스윙을 약간 완만하게 해줘야 다운스윙 때 인에서 아웃으로 들어올 수 있는 스윙 궤도가 좀 더 수월하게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에서 아웃으로 들어오는 스윙 궤도가 꼭 만들어져야 좀 더 드로우 구질을 치기가 편해요. 슬라이스 페이드 구질보다. 자, 그 이유는요, 백스윙을 완만하게 들어서 다운스윙 때 이렇게 좀 완만하게 들어오면 시간적인 릴리즈를 할 수 있는 시간적인 타임을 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을 할 때 가파르게 내려오면 이미 손목도 풀리고요. 캐스팅 동작도 나오기 때문에 백스윙을 해서 완만하게 들어오면서 lagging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이 lagging 동작을 해주신 다음에 릴리즈를 하게 되면은 어, 끌고 내려오는 동작이라고 하죠. 이렇게 끌고 내려오면서 릴리즈를 해주면은 훨씬 더 파워풀한 임팩트가 나와요.
샷.
lagging 동작을 해주면서 릴리즈를 해야지만. 근데 lagging 동작이 없이 여기서 그냥 릴리즈를 하면 그냥 엎어 들어오면서 아예 왼쪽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lagging 동작을 꼭 해주면서 릴리즈를 해주셔야 돼요. 근데 여기서 릴리즈라는 동작을 잘못 이해를 하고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손목을 푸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릴리즈는 잘 아셔야 될 게요. 이 손이 하늘을 보고 들어오면서 lagging이 되고요. 여기서 그대로 들어오면요, 헤드가 열려 맞으면서 슬라이스가 엄청나요. 그래서 끌고 들어오는 동작을 시도했다가 슬라이스로 낭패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그래서 이 끌고 내려온 동작은 이 열고 들어오는 lagging은 결국에 헤드를 열고 들어오는 동작이랑 비슷해요. 열고 들어오면서 이 헤드를 닫아줘야 돼요. 그럼 이 닫아주는 동작은요, 헤드가 이렇게 열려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돌리면서 닫아야 돼요. 그래서 하늘 보는 이 헤드면을 이렇게 돌려서 바닥을 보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제 오른손을 한번 봐주시면요, lagging이 이렇게 되면 오른손 바닥이 하늘을 보는 동작이 나오고요. 릴리즈를 하면 바닥 보는 동작이 나와요. 자, 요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하늘을 보고 들어오면서 바닥을 보게끔 돌려주셔야 돼요. 손을요. 그래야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돌아가요. 이래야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 만들고 닫히고 이런 동작이 나와요. 근데 여기서 그대로 하늘을 본 상태 손목만 이렇게 풀면 이건 열리는 동작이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lagging을 하고 릴리즈는 오른손바닥이 바닥 보게끔 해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슬라이스를 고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어, 스윙을 할 때 제 스윙을 보면서 대부분 많이 어, body turn하는 스윙이네 라고 얘기를 해요.
네.
네, 제 스윙을 한번 보면요, 이렇게 굉장히 팔을 적게 쓰면서 body turn을 하는 스윙이네 라고 표현을 해요.
Good shot. 샷.
근데 제 스윙을 따라 했다가 슬라이스로 엄청 고생을 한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근데 이 body turn이라는 스윙을 할 때도요, 손목 동작은 꼭 있어야 돼요.
네. 음.
네, 손목 동작 없이 여기서 다운스윙을 할 때 몸에 의존해서 클럽을 계속 뒤따라오게끔만 하면요, 헤드는 열려 맞게 돼요. 제가 아까 시작할 때 뭐라 그랬어요? 슬라이스의 원인은 뭐라 그랬죠?
헤드가 열리는
열리는 것.
그렇죠. 헤드가 열리는 거예요.
네.
네.
네, 지금 제가 슬라이스 얘기를 계속하지만 그 모든 정답은 맞는 순간 헤드가 열리는 거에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몸이 돌면서 끌고 내려오는 동작 계속하면서 몸에 의존만 하면 헤드는 무조건 열려요. 열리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요. body turn만 생각을 하면요. 근데 body turn을 하더라도 손목의 릴리즈 동작은 꼭 해주셔야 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자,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요. 제가 이렇게 body turn으로 치는 것 같지만 이 스윙하는 동작에 저는 손목을 다 쓰고 있어요.
샷. 음.
네, 손목을 이렇게 돌리는 동작이 있어요. 이 동작 없으면요, 페이드, 슬라이스 이런 구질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페이드 칠 때 오히려 손목을 좀 잘 안 쓰려고 해요.
네.
그래야 페이드가 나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 손목, 손을 가지고 공의 구질을 좀 많이 컨트롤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 클럽 페이스가 열리고 닫히는 건 결국에 손으로 충분히 다 커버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골프 칠 때는 손장난하면 안 돼 라고 해서 손을 많이 안 쓰려고 하세요.
네, 그런 얘기 많이 듣죠.
네, 그대로 잡은 상태로 그대로 갔다 그대로 가려고 해요, 손을요. 네, 근데 이 손의 변화가 이렇게 생겨야 이 클럽을 어, 좀 이렇게 스피드 있게 때릴 수도 있고요. 클럽 페이스 컨트롤도 내 자유자재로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손목을 안 쓴다가 아니라 손목을 제대로 사용을 하면 페이드, 드로우, 뭐 마음껏 구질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손목을 좀 사용하세요 라고 추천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레슨은 자, 클럽 페이스만 맞는 순간에 스퀘어로만 맞춰주기만 하면 자, 페어웨이에서 아이언샷, 슬라이스 탈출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립부터 체크해 보세요.